야, 이 시국에 일본계 두 명이나 다 하네.
오케이, 오케이.
싫어.
경로 탐색 중.
어째서 암살 미학을 저버린 거지?
난 암살자였던 적 없다. 필요한 경우에만 죽여.
아이, 뭐 그런 걸 또 말하고 있어.
말해야지. 숨도 못 쉬게 해줘야지, 그러면.
씨, 왜 이렇게 빨라, 미친.
아, 시그마님, 아, 진짜. 니 몰래 다이아지.
맥크리커.
아, 나 간다. 상대 수면총 빠졌어요.
거점 먹자.
꼼짝 말라.
한조 너무 잘해.
우리 뒤로 뺄까요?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개피. 나 한조 너무 잘해.
해요.
아, 역시 한조 원챔. 아, 너무 섹시해.
아, 좆됐다.
요건 아파라.
어, 나이스.
내 눈으로 봐라.
오, 트레 있다.
상대 수면총 빠졌어요.
나이, 나이.
움직이지 마세요.
어?
홀리 쉣.
어? 어? 왜 내 옆에 자폭 있냐? 알.
아, 왜 내 옆에 있냐?
죽겠다.
아, 그 자탄 없, 아, 없구나.
아, 이거 금방 가요. 레킹볼 기다려줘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오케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씨, 뭐야.
들어가, 들어가. 융 탔어.
오케이, 나 레킹볼 왔어, 레킹볼 왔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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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개망했다. 근데 호궁 빠졌어요. 우리 호그 1, 아이고.
아, 깝치네, 계속.
상대 탱잡 이상한데 우리 왜 지냐. 아이고. 이거 보는 중.
나이스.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볼카.
어이, 메인탱 있어야 돼, 메인탱. 아, 메인탱 있어야 돼요. 예.
밀려볼게요. 이거 밀려 피해주세요. 나이스.
아, 한조 너무 안 했나봐.
아, 루시 오지게 붙지.
아씨, 루시우 개빡치게 하네.
루시커, 루시커. 빨리, 빨리, 빨리.
아, 미친.
스트라이커.
우리 이거 먹어야 되는데, 거점을.
오케이. 얼려, 얼려, 얼려.
아, 왜 밀어요, 왜 밀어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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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빨리 오느라, 미안.
네. 아, 한 명가 더 이렇게 너무 재밌다.
나이스.
와, 쟤 리퍼 맥크리에요, 딜러 좋아.
확인이요.
끌리면 안 되는데, 우리. 어, 하나 안 돼.
아, 나 한조 공 또 차. 들어오면 말 좀 해줘, 들어오면. 들어오면 말 좀 해. 아무도 뭐라 안 해.
리퍼 스킬 없음, 리퍼 스킬 없음. 안 돼, 제발. 리퍼 스킬 없음, 리퍼 스킬 없음.
리퍼 볼게, 리퍼 볼게, 리퍼 볼게, 리퍼 볼게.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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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 힐 가능? 오른쪽, 오른쪽, 아나, 오른쪽.
누구 맞지, 누구 맞지, 누구 맞지. 나이스. 아우, 또 잔다, 또 자. 아유.
아.
점수 1대 0.
와, 나 한조 몇 턴 지었어. 와, 미쳤다. 야, 이거 완전 한조 맵인디?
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벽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 부드럽게. 5, 4, 3, 2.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갑자기 갑분싸다.
맞아, 레이비야. 그라비. 미안하다, 이 새끼야. 미안해, 내가 좀 멍청하다. 이 새끼야, 그냥 넘기지. 어? 말이 많아가지고, 어? 그래도 안 줬다.
왔어요.
확인이요. 홀리 쉣. 몇 자리요? 나이스.
적을 포착했다.
내가 1층
매매.
레이트, 야. 내가 하나 키트 만들어줬다.
아, 아.
라인 개피.
나이스.
애매우.
님들 왼쪽으로 좀 해봐. 왼쪽으로 빼봐.
어, 오케이, 오케이. 뺐어요, 뺐어요. 근데 우리 힐러는 없으니까 좀 조심해.
아니, 좀 왼쪽으로 좀 오게 유인 좀 해요, 유인 좀. 빨리.
알아서 오겠지.
아니, 씨발, 부술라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동시
이거 봐. 어, 이거 괜찮은데? 어떻게 이게 되지? 아, 역시 나랑 참 정말 대단해. 아, 좀 믿으란 말이야. 어? 이 라비년아. 한조 매니아
나이스.
아, 한쪽 왜?
오, 씨발. 아, 기간이네. 아하, 이거 마지막에.
그렇게요.
아, 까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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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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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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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안 돼.
나이스. 좋았다. 근데 씨발.
어이구. 어, 뭐야. 진행하지? 거의 다 끝나서 그런가?
랑 끝난 거 아니까 나.
어.
오케이, 나이스.
진짜 죽였 나가네. 네.
최고의 플레이.
오, 나이스.
이야, 좀 너무 멋있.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3명, 4명, 동시 처치.